왜 나만 이지랄?
아, 아파. 미안해. 미안하다고.
왜 안 되지? 하마치 때문에 그런 거.
뭐 starter pack을 켰는데 뭐가 있는지 모르겠어.
다 되는데 안 돼.
더 어려워.
그래 보임.
안 돼?
안 되던데?
몰라. 죽었어.
이런데 또 나의 탐험식을 자극하는구만.
뭐야?
너무 자극한 것 같다.
못 올라가?
이게 왜 안 돼?
<laughs> 바로 그냥 지하철.
오케이, 오케이.
진짜 뭔 소리?
아, 뭐야 이거 스폰지에서 깨지네. 아, 야발.
인정.
이거 잡으면 뭐 준대.
뭐 나오면?
뭐야 저거?
뭐, 쟤 뭔 소리였어? 아, 저거 기계 부품. 저 칼라미티에서 많이 쓰는 부품이야. 그, 준아 지금 네가 먹은 거.
그래? 뭘?
그걸로 나도 돈,
내가 괜히 이거 그 뒤에 비치는 약간 불투명한 맵 때문에 더 안 보이는 것 같음.
아, 그것도 맞아.
불투명한 왜? 그거 탭 누르면 되는 거 아니?
올라가던데 이거.
아, 어?
아하.
아,
Girls Dead 할렐루야.
말라고?
이게 난 poison 다트를 좋아.
오.
안 나가진 않지만 저항을 많이 받자.
아니 다트가 왜 이렇게 많아? 헛. 아,
에이, 이상한 놈들이 있냐? 무서운데?
독 데미지 때문에 죽겠다. 아, 그래도 못하는 건 아니죠?
뭐 있어.
그래도 루팡온. <laughs>
저 뭐임?
좀 세 보이지?
시끄러워.
뭐야, 뭐 이상한 거 날리는데?
비켜.
그래, 걔가 주는 거야.
아, 시끄럽네 진짜.
좋은 지역이야.
시끄러워. 그만. 애들 이렇게 뿅뿅뿅 쏴대. 시끄럽게.
야, 뭔가 처음 하는 느낌이다. 잘, 안 느끼.
컷. 됐다. 아이고 조용해라. 아이고 좋다.
아이 씨발.
어떻게 벌써 그 소리가 나. 지금 화나긴 말고, 쟤.
왼쪽 끝에 있어. 그거 있다.
어.
고마워라고. 어.
다람쥐가 노래를 한다.
뭐야 저거. 아, 다람쥐.
람쥐가 노래를 한다.
아!
람쥐가 노. 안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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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해. 우리 집 바로 이건데. 저거 정글도.
안 해.
못해? 안 해? 안 해, 못해, 안 해.
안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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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해.
뭐야?
뭐야, 저 이상한 거야.
이게 뭐예요?
왜?
뭐야, 누구 뭐 소환했니? 저 혹시 저 이름 빨개지는 거 혹시 광포가 걸린 거니?
그런 건 모르겠고, 나 점프가 너무 낮아.
더 만났냐?
어! 아!
오, 모임. 아.
야, 딜이 잘 들어가겠네, 지금. 눈이 좋아서.
모임?
나도 눈덩이 그 데미지 20씩 들어가. 10 몇씩.
무슨 모드가 켜져 있나?
잡을만한데?
왜 맞을 때마다 이상한 소리 들리냐?
벌거나 난것 같은데?
짜증나게? 저 왜 저래?
야, 뭐야, 뭐야, 이거.
저거 왜 저래?
뭐야, 왜 저래, 왜 저래.
저 왜 저래?
왜 저래? 아, 적당히 해, 적당히.
아, 정말 왜 저래.
아, 적당히가 없어, 얘가.
아유?
보스련인가?
없어, 다 죽었네.
어? 다 죽었다. 아, 뭐야 이거. 보스 죽었으면 가, 씨. 아, 아파.
안 해, 하지 마. 유정출 요새는 뭐하지?
싫어.
어떻게 나라고 집이 있다고 만든 거야?
일단 예비용으로 만든 건데요. 꿈은 니 만들 거다 일단 만들던가요. 만들어놨는데 왜 그러? 열심히 만든 건데? 저 또 억까임.
열심히 아닌 것 같긴 함.
맞긴 함.
근데 방패만 있으면 진짜 세상 평정 가능함.
아, 뭐야, 누가 집 이따구로 뚫어놨어. 짜증나게. 누구야?
감사합니다.
문을 달아놓으라고!
감사합니다.
한스면 사투를 벌이고 있거든. 어, 죽을 뻔함. 아, 에바.
와, 여기까지 왔잖아.
아, 목숨 걸고 여기까지 왔는데 들어있는 게 이거야?
착하고,
아.
왼쪽에 이상한 거 있어요.
왼쪽에 이상한 거 있다고? 가볼게.
오른쪽에 던져있어.
얼마나 왼쪽이지? 많이 왼쪽이긴 하네.
지연아, 지연아.
그 코그모 있어, 왼쪽에. 어.
집에 오면 내가 선물 줄게.
아, 근데 왼쪽에 일단 너도 왼쪽에 한번 와봐.
불안해.
아니, 이 자식 내가 준다는데 지금 내 성의를 무시해?
아니, 아니, 고마운데, 고맙다 이거야. 근데 너가 왼쪽에 와봐. 코그모 있다니까?
지금 저 새끼 잡고
낙대 조심.
저게 뭔데?
여기서 가다가 여기 앞에 가지마, 가지마!
체력 20 차는 거.
그거 있어!
늘어나는 거.
아하. 달다. 고맙다.
아니, 있는 거 알면 부셔놔, 이씨.
아, 이걸로 밝혀야겠다.
어, 맞아. 그거 시야 잡는데 엄청 좋아.
<laughs> 나 알고 피하려 했으니까. 다시 와봐.
여기 아래.
나 함정 다 지우고 있을게.
내가 계속 밝혀드릴게.
이거 발광하는 거 먹어야겠다. 계속 들고 다니기 귀찮네.
아니,
점프 치르기.
아,
근데 아무 생각 없이 내려가다가 낙뎀 90 맞고
달라. 가자.
얘 다 봤다.
아, 뭐가 없네. 여기 한번, 그 왼쪽에다 한번 그 해봐.
이 자식 돈 뺏겼다.
아, 이제 여기 뭐가 있을, 무서운데 뭔가?
돈 털어놓고.
어, 눈덩이 총이다.
내려가면 진짜 뜰 것 같지?
살려줘.
낭만이죠.
어딨는데?
저 뭐임? 저거.
이 정도면 충분한 것 같습니다.
어, 프리셋. 이제 신발 줬잖아, 신발.
파이또.
어, 뭐 신었어, 신었어.
아, 나 천지창조 온.
붙어. 어, 뭐 안 되나?
아, 이거 취소를 못하네.
해봐. 벽에 붙을 수 있거든? 어, 뭔지 알지?
오오오오, 빠른 것 봐.
야, 개 어려운데?
야트 크리스탈, 야트 크리스탈!
아, 이게 닉네임.
님, 잠깐만 기다려보세요.
아,
철로 있다. 철로 있어, 철로.
<laughs> 내가 먹었어. <laughs>
아파.
야,
활이다.
오른쪽에서 이상한 소리 들리긴 함.
여기.
뭐야?
트럭에 사운드 있어요?
뭐임? 응? 어, 뭐야 이거?
한 대 주나?
야, 잠깐만. 아!
야, 너 눈이 없냐? 저 무명 생각 안 해.
바이킹 헬멧. 예.
눈을 어떻게 하는 건데?
있어요. 둘 다 주유소 쪽.
어쩌의 TV라네요.
나,
여기 하나 있다.
어디?
일로 와.
야, 탐방하자면서요.
아이 참마.
아니, 전 멸망인데요.
하나 들어온다.
별로다 이거. 상자 털었는데.
그러니까
네,
네.
저 TV라는데요?
가자고요.
나 내 모습이 안 보여.
근데 여기로 가야 되겠는데? 글로 가면은 떨어져서 죽겠는데?
홀드.
난 2단 점프가 있어서
다가면 느끼시는
아예
괜찮.
상관이고,
찌르려 그랬는데 뒤를 잘 보네 저 친구.
잘못 썼어.
이거 못 죽이나, 이거?
망했다. <laughs>
얼마나?
레전드.
거미줄 몇 개나 필요한 거예요?
많이 필요함.
바로 아래 있어요 사과마님.
천 만드는데 좀 필요함.
아래 사이먼 개피일 거예요. 피 없을 거예요.
어이구, 지훈이가 이거 갓겜이라고 좋아하고 있는데? 보기 좋다. 컷?
뭐 안 나왔네.
그러게.
침이 싹 다 진짜.
야! 헉! 뭐야?
님.
어?
나 여기 못 올라가.
뭐냐?
어떻게 함?
뭐야?
국수까지 깨고
야, 원포 물약 하는데?
그러니까, 아니, 워프블럭 판다니까, 얘들아?
뒤질래?
왜?
나 돈이 없어, 얘들아. 미안해.
나 올라가고 있는데 거기로 갑자기 하이브마인드 TP
하나였다.
어?
해갖고 그대로 떨어져 죽었어.
<laughs>
아,
아 뭐야 이거.
어이없네.
이거,
벗으면 왜
그냥,
뭐야, 낌?
아.
아니, 얘 원래 일어났음.
아니, 원래 가만히 있지? 데미지 0 떠.
저거는 여기 있어요? 네요.
이거, 내가 분명 꺼놨는데?
맞아, 이거 세는 거?
여기서 의문. 저 새끼 잡을 수 있는 거 맞아?
됐다.
어?
소리 들린다. 좋네. 우와. 얘를 잡겠다는 생각 자체가 불순하지 않을까? 난 그렇게 생각을 해.
못해, 못해.
초반 보스라며.
애답이에요 그거? 저 애답이에요 애답.
초반 보스도 우리 초반템도 안 얻는단 말이야.
쟤네 애답이라서 싫은
그냥 다 죽을래요? 어때요?
아니? 난 잡을 거야. 잡고 싶어.
애답이니까 갖고 오면 큰일 납니다.
된다면요.
난 뭘로? 아!
아.
진짜 내 뒤로 오는 거 싸가지 없네.
파출소 잡는 중. 아, 영혼을 먹는 자가 여기 있었네.
와 까비. 이게 말이 되냐고 먼저 썼는데 지는 게.
나 맞고 렉 때문에 죽음.
야, 이거, 야, 주영이는 왜 있냐, 여기?
아. 아파, 자식아.
먼저 써서 세 발이나 먼저 바꿨는데 지는 게 말이 되나 이게.
아. 아.
길이 들어가긴 하는데.
그러게. 잘하면 잡겠는데, 얘들아. 근데 이렇게 잡아서 의미가 있긴 있을까?
이렇게 잡으라고 만든 거 아니야?
그건 아닌데.
그건 아닌 거야?
아니, 그러니까 의도가 이게 아닌데 이렇게 잡을 수 있는 게 뭐 이렇게 잡지 말라고 만든 건 아닌데?
사이먼.
빨리 강해질 수 있는 절호의 찬스.
사이먼 유난.
아!
찌부대.
얘들아, 우리 8천 깎았어.
응.
좀 지리는 듯?
어그로 끄는 중.
밧줄부대 여기서 기다리고 있는데?
아,
가스 화명.
하면 뭐야?
왜 안 오시는데?
아이씨.
온다.
템 탔다가 죽었어.
온다, 온다, 온다.
미안해.
계속 온다.
미안해. 미안하다고. 내가 미안, 내 말이가 말 같지 않나?
밧줄부대.
바로 태대전화.
온다, 온다, 밧줄부대.
말 같지 않아, 시전.
따라.
쏴라.
어...
에?
누구들이 저렇게 쌤? 갑자기 피 확 가까이 있는데?
몰라?
성민석은 저 범딜 아님?
내 검질은 그렇게 센 편이 아닙니다. 그 도현씨 당신하고 데미지가 똑같아요.
영혼을 먹는 자가 자꾸 왜 나오는 거냐, 짜증.
내가 소환함.
노란색 밴드.
아우, 아파.
저 지네는 왜 나오는 거야? 진짜 모름.
아니, 방금 선택, 아니, 뭐임? 말 안 듣는 뭐임? 방금, 방금 선택이라고 친구들 말했어.
아니 하늘에서 지렁이가 내려오는 게 말이 되냐고. 말이 되냐고.
센스가 없었나 보지.
와이번인 줄.
내 피 많이 깎은 듯? 60% 깎았음.
많이 깎긴 함.
아, 아까보다 할만할 것 같기도 하고.
7천 남았음.
뭐 이렇게 피 깎고?
아니, 뭐, 내가 미안해. 나한테 오지 말았다.
저건 약간 실수 버그 맞는 것 같기도 하고, 왜 자꾸 그냥.
아니 뭐지? 곽지훈이 올랐던 건가 레알?
그것도 엘리베이터 타고 다니는데? 제자리 엘리베이터?
어디?
아, 이따이요. 이따이요.
난 봤다, 이태우.
저희 TV, 아, 미안, 나 저거 딴 거 하고 있어.
아, 밧줄에서 하다가 떨어진 거야? 뭐.
야야, 같이 피가 안 나는 거 같냐? 나만 그렇게 느낌? 누가 안 때리고 있냐?
내가
오, 뭐야, 이상,
누가 자수정 갖다 쏘고 있어.
야, 근접이라 되게 안 돼, 이게. 뭐, 생각도 안 돼.
잡겠는데? 나 갑자기 그럴까 나 갑자기
피 잘 다는데? 피 잘 다는데? 피 잘 다는데?
어디지?
설레기 시작했어 얘들아.
어,
아, 미안. 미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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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미안. 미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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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미안.
어? 안돼.
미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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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미안.
여기서 죽으면 안돼 우리 둘이.
심한데?
다행이다. 살아났다.
왜 이렇게 조심하는 거지?
유후. 에이 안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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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돼.
그런 말 함부로 하면 안 돼요, 선생님.
이거는 저 같은 고인물만 할 수 있는 단어입니다. 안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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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돼.
나 수리검 들어야겠다. 던질 게 없으니까 수리검이라도 돼.
뭐지?
아니야?
나루토다.
아니야? 아니야? 나냐? 나냐? 또 나냐? 또 나냐? 또 나야? 오케이.
P 12%.
어, 이거 다 안 깎여, 어떡해.
와, 나 쟤한테 눈덩이 한 10대 맞춘 것 같은데 피가 10%밖에 안 나네. 이거 고수다.
무슨 이렇게 하나도 모르겠어.
나 피가 없어 얘들아. 나 죽고 싶지 않아. 그래서 안 죽기로 했답니다.
정민석은 왜 이렇게 안 죽나 했더니 피가 280이구나.
280이요? 나 100인데?
나 잘 컸어.
나 100이야?
나 방어력도 높아, 얘들아. 방어력 다 몇임?
빵.
모름. 10.
어?
아, 10.
나도 10임. 뭐야, 전쟁아 왜 오래 못 버팀?
나 100, 피가 100임.
오케이.
이제 얘가 내 죽여.
왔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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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왔다.
300인데? 끝났는데?
740, 700. 가라, 가라, 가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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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,
아,
아.
가자. 가자, 가자, 가자.
오케이.
나이스. 얘들아, 이거 뭐야, 이거?
아, 얘는?
The Hive Mind.
모임?
어디 있어, 그거?
워.
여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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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.
소환 공격력 나이스?
맞아, 소환 공격력 있네.
아, 그쪽에 있어?
마법 공격력. 원거리 공격력.
성공인력은 굉장히 약하게 나옴. 민석이가 준비 수만 배쌤.
어, 민성아, 이거 뭐가 있든 이거 즐겨찾기 하면 좋은 거 같아.
야, 뭐야, 이거 마법 공격이야, 뭐야, 이거.
오, 뭐야? 근접 공격력.
어, 근접 공격 이거 좋다.
투척 공격력.
소환 공격력은 뭐지?
이게 뭐임?
스텔스.